안녕하세요. 명품을 소개해드린 명집사입니다. 제가 명품을 소재로 하다 보니 가볍지 않게 하려고 노력을 좀 많이 했는데요. 영상을 모니터하고 나서 분위기가 좀 무겁고 너무 딱딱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너무 무겁지 않고 친숙하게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시청하시는 분들도 거부감 없이 편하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소개 영상에서는 새 상품 리뷰가 아니라 소장하고 있는 톰브라운 상품 중에 정말 인기 있는 아이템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명집사 채널답게 여러가지 팁들을 함께 공유해 드릴 생각인데요. 톰브라운은 이제 많이들 아실 거예요. 뭐 유명 연예인들이나 영향력 있는 분들이 많이 입고 나오기도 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삼성 갤럭시 시리즈와 콜라보한 상품들이 리셀되면서 인기를 실감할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 저도 톰브라운 특유의 시그니처 때문에 선호하는 브랜드 중 하나인데요. 이게 대놓고 로고가 박혀 있다든지 소화하기 힘든 패턴이 많다든지 그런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어서 상품을 좀 자주 구입하는 것 같아요. 소장한 상품 중에서는 뭐 피케 셔츠, 원피스, 와이, 와이셔츠, 스커트, 뭐 슬랙스 여러 가지 상품들이 있는데, 일단 그 중에서도 톰브라운 하면 제일 유명하고 많이 찾는 상품 두 가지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톰브라운 니트하고 그리고 맨투맨입니다. 자, 이거 말고도 제가 가디건을 리뷰를 해야 하나 고민을 좀 많이 해봤는데요. 지금 계절도 그렇고 가디건 상품은 나중에 하나만 좀 제대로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보류를 했습니다. 그리고 구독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 영상이 올라왔을 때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우선 상품들 소개를 하면서 톰브라운이라는 브랜드 몇 가지 좀 알고 계셔야 할 중요 포인트하고 팁을 좀 같이 설명드릴게요. 톰브라운은 보통 맨투맨, 정장, 가디건, 셔츠 이런 식으로만 많이 알고 계시는데요. 대충 보면 다 비슷해 보이는데 이게 자세히 알고 보면 상품 라인업, 라인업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 제가 제일 처음 명품 소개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이게 사고 싶은 옷을 골랐는데 잘못 샀다고 했던 게 바로 이 톰브라운 제품이에요. 근데 엄청난 차이도 아니고 정말 미묘하게 차이를 두고 모델명만 간소하게 차이가 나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원하는 상품을 사고 싶어도 오프라인에서는 검색할 때 좀 까다롭고 편집샵에 가보면 종류가 막상 별로 없고 톰브라운 직영 매장은 또 너무 비싸요. 그래서 결국 구입하는데 가장 애먹는 브랜드 아닌가 싶습니다.
자, 처음 소개해드릴 상품은 톰브라운 니트 상품입니다. 정확한 명칭은 사선 밀라노 스티치 스웨터라고 하는 상품이고요. 지금 이십 년도 상품이에요. 얼핏 봐도 톰브라운의 시그니처가 확실하고 포인트가 금장으로 되어 있는 상품인데요. 정찰가는 백육십오만 원인데 실제 구매하실 때 가격은 팔십만 원 후반대에서 백이십만 원대 이상 정도 형성되어 있어요. 자, 비슷한 상품이 많으니까 상품 코드나 포인트를 잘 봐주시고요. 이 원산지는 이태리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너 티나 셔츠를 받쳐 입고 싶어서 오버핏으로 하려고 저는 사 사이즈를 구매했는데요. 남성 기준으로는 백오에서 백십 정도 아니면 L에서 엑스엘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한테도 어깨나 소매품은 좀 큰 편인데 살짝 사이즈가 미스가 났어요. 살이 갑자기 저도 좀 찌는, 쪘는데 좀 더 쪄 보이는?
이 뭔 개소리야!
소재는 면 백 퍼센트에 전체적으로 뻣뻣하지 않고 굉장히 좀 부드러운 느낌의 니트 조직이에요. 예, 포인트로는 보시는 것처럼 사선 완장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런 단추들이 자개 단추가 아니라 전부 이제 금장 단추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커프스, 소매 쪽에 있는 커프스, 그리고 옆에 측면부, 그리고 보시는 등 뒤에 있는 탭, 전부 다 알더블유비 삼선이 특징이고요. 이 알더블유비는 red, white, blue의 약자로 해서 다 알더블유비라고 톰브라운은 그렇게 명칭을 하거든요. 옷 자체는 제가 사이즈가 미스가 나서 그렇지 구입하고 정말 만족스러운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톰브라운 사선에 대해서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씀드리자면 뭐 이미 관심 있는 분들은 좀 다 아실 거예요. 십 년 전쯤에 삼선을 원래 썼는데 이제 아디다스가 특정 위치에 삼선 상표권을 주장하면서 삼선을 톰브라운이 사용하지 못하게 됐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상품은 톰브라운 맨투맨 상품입니다. 자, 이것도 동일한 이십 년도고요. 자, 정식 명칭은 사선 저지 스웨트 셔츠라고 하는데요. 일명 사선 완장 맨투맨. 뭐 검색해 보시면 이게 부르는 명칭이 좀 많습니다. 스웨트 셔츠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맨투맨 아니면 라운드 셔츠, 뭐 사선 완장 티셔츠, 사바 맨투맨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는데요. 이게 어디다 포인트를 두고 말하냐에 따라서 제각기 파시는 분들이 명칭을 다 다르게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가격 비교하실 때 상품 코드로 보시는 게 좀 정확할 거예요. 이건 제 건 아니고요. 와이프한테 이제 조공용 선물로 사준 옷입니다. 그런데 이 상품은 남성용 상품이에요. 동일한 여성 라인은 폼하고 기장감이 조금 짧게 나와서 편하게 입으려고 일부러 남성용으로 구매를 했는데 막상 또 오버핏처럼 루즈하지는 않습니다.
이거는 일 사이즈인데 보통 엑스에스 사이즈, 뭐 일반 남성 구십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찰가는 구십오만 원, 근데 이제 실구매가는 오십만 원에서 육십, 칠십만 원대 그렇게 형성되어 있어요. 자, 외관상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사바, 이 완장과 동일하게 목 뒤에 탭, 자, 알더블유비 탭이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자, 소매 커프스는 따로 없어요. 근데 옆에 측면부에 동일하게 탭이 삼 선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제 여기는 특이하게 맨투맨 같은 경우는 앞에 패브릭 탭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 자, 이 옷은 일반 기성복으로 보면 전체적으로 좀 작게 나왔고, 특히나 목이 좀 굉장히 좀 좁게 나왔어요. 옷감 자체는 면 백 퍼센트고 보통 트레이닝복에 많이 쓰이는 겉과 안이 다른 그 쭈리 원단이라고 하죠. 그걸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일본어를 자제하려고 노력 중이긴 한데 의류 쪽에 종사하면서부터 이 사용해온 명칭들이 일본어로밖에 표현이 안 되는 게 좀 상당히 많아요. 그 요거는 참고해서 좀 양해 말씀을 좀 드리고요. 이 중요한 게 이제 이 상품은 일본 생산지예요. 자, Made in Japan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톰브라운은 크게 생산지가 두 군데로 나뉩니다. 유럽 국가가 있고 하나는 이제 일본이 있습니다. 이 과거에 회사가 경영난으로 힘들 때 일본의 이제 그 패션 회사인 크로스 컴퍼니 투자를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톰브라운이. 그래서 이제 투자 금액이 절반 이상이 되고 이제 실적이 꽤 좋으면서 현지에서 생산하는 판매되는 상품이 좀 많이 생겼고요. 아직도 일본 감성이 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니트하고도 제가 원단을 비교해 보면 이게 실제로 퀄리티는 조금 떨어진 느낌이 있어요. 최근에도 일본 생산하는 제가 치노하고 치노 팬츠랑 이태리 생산하는 이제 울 슬랙스를 구매를 한번 해봤었는데요. 이 두 가지도 확실히 퀄리티 차이가 일본 품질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자, 대중성을 고려하다 보니 일본 생산품은 대체적으로 좀 가격이 좀 낮고요. 자, 그리고 퀄리티도 아무래도 같이 좀 떨어지는 편이 있어요. 자, 현재는 에르메네질도 제냐, 자, 팔십오 퍼센트의 지분을 사들였기 때문에 뭐 일본 브랜드 아니냐, 일본 옷이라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다만 이제 일본 제품 생산지가 일본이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지금 현재 시기에 사라라고 이렇게 추천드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아, 톰브라운 니트 그리고 맨투맨 상품을 디테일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자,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명집사가 알고 있는 몇 가지 구매 팁도 함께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부분은 다른 옷 고르실 때도 중요하게 작용하니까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인터넷으로 톰브라운 상품들을 검색해보면 비슷한데 다른 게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상품 코드 보는 법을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의류의 경우에는 엠제이티 또는 뭐 에프제이티 이런 식으로 앞에 오는 M이냐 F냐가 이제 남성이냐 여성이냐 라인을 구별해주는 상품 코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뒤에 오는 상품 라인의 이제 구별 코드는 저희가 다 외우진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색상 코드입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톰브라운 뿐만 아니라 대체적으로 이제 옷들이 가지고 있는 고유 코드가 있기 때문에 이걸 보시는 게 좀 더 구별하시기 편할 것 같고요. 자, 이거는 제가 왜 알려드리냐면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보면 뭐 특히 여성분들일 것 같아요. 여성옷 카테고리나 아니면 여성옷 모델이 입고 있는 상품을 들어가 보면 뭐 가디건이나 맨투맨 막상 구입해서 입고 보면 이게 남성용인지 모르고 구입하시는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 예, 마르신 분들이 키즈 옷 사는 거랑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사이즈 미스가 나는 경우도 있고 원하는 핏이 아닌 경우도 제가 많이 봤기 때문에 이런 코드 보는 팁을 좀 드렸고요. 자, 실제로 여성용은 좀 더 짧고 핏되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이 상품 코드를 그런 이유로 한번 보고 내가 원하는 상품에 맞게끔 자, 그렇게 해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품 코드에 대해서 제가 계속 강조를 해드리는 게, 이게 톰브라운은 시그니처가 굉장히 많습니다. 옆트임 절개라든지 뭐 삼선 또는 뭐 목 뒤에 탭, 그리고 탭이 아니라 스트라이프, 뭐 사선, 아니면 뭐 armband가 셔츠에는 달려 있다든지, 제가 구입한 밀라노 스티치처럼 금장이 들어가 있다든지, 또는 이제 뭐 민무늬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뭐 최근 들어서는 동물 모양, 뭐 돌고래라든지 사슴 이런 자수나 무늬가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이 원단만 해도 면 백 퍼센트라고는 하지만 이게 다 같질 않아요. 실제로는 원단 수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수가 낮을수록 실이 굵고 뻣뻣하고 무겁습니다. 원단 수가 높으면 실크처럼 하늘하늘거리고 뭐 이제 찰랑찰랑한 가벼운데 촉감이 좋은 그런 소재로 바뀌게 되는데요. 자, 이런 원단 종류가 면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캐시미어라든지 울이라든지 레이온, 또는 뭐 이게 혼방으로 섞여 있다든지 정말 다양해요. 원단 표기도 같고 사진만 봐서는 알 수가 없는데 막상 입어보면 실망하는 경우를 저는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뭐 새 상품이든 중고품이든 구매하시기 전에 상품 코드를 꼭 확인해보고 비교해 보셔야 정확합니다. 그리고 다음 구매 팁으로는 톰브라운 상품은 여러 가지 이유로 한번 입어보고 사시길 추천합니다. 예, 똑같이 톰브라운에서 나온 옷의 사이즈라도 소재나 라인에 따라서 좀 다르고요. 전체적으로 다른 타 브랜드 기성복 사이즈보다 조금 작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사실 톰브라운은 슈트 입는 법이나 스타일링하는 법, 이게 별도로 뭐 위키백과라든지 이런 데 올라가 있을 만큼 기존의 옷 스타일과는 좀 많이 다른데요. 비주얼이나 몸매가 특출나신 분이라면 뭐 상관은 없는데 평범하게 코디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나 덩치 있으신 분들, 뭐 여성분들이 좀 많이 싫어하죠. 뭐 근대 스타일이라고 하는 반달 스타일, 양아치 같은 스타일이 나올 수가 있는데 이런 분들은 가급적이면 꼭 입어보고 사길 권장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가품 여부 문의를 역시나 많이 주시는데요. 쉽게 구별하는 요소들 몇 가지만 제가 영상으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목 라벨 보시면은 톰브라운의 M이나 W자가 깔끔하게 선으로 이루어지는지 보시고요. 이게 정확히는 픽셀처럼 처리가 되어 있어야 돼요. 퀄리티가 낮은 상품들은 이런 거에 대한 카피를 제대로 못해서 보시면 티가 많이 납니다. 자, 그리고 이 라벨도 뒤집어서 보시면은 자수가 정품은 굉장히 말끔하게 이어져 있는데 뒷부분이 얼마나 지저분하게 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가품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또한 안쪽에 내부에도 세탁 라벨이라는 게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대부분 가품은 상품 코드나 세탁 표기법을 돌려 쓰다 보니까 이게 허위로 기재되어 있거나 제대로 표기가 안 돼 있는 경우를 체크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 구별법으로는 이 사선, 사바 라인에 벌어진 그 간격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흰색으로 칠되어 있는 이 라인의 간격이 너무 두껍거나 일정하지 않는 것들, 이게 이제 쉽게 가품을 판단해 보실 수 있는 방법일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단추 같은 경우에는 자개 단추로 이루어져 있는데 특히 자개 특유의 그 빛깔이 나지 않는 것들은 다 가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맨투맨 제품들 보시면은 아까도 설명드렸던 패브릭 탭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정품은 입거나 세탁하다 보면 결국은 갈라지고 이게 보기가 좀 안 좋아지고 앞에 있는 잉크가 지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게 가품들은 굉장히 반질반질하고 질이 좀 이거하고는 달라요. 그 필체도 다른 경우도 있고요. 자, 어떤 분들은 이 맨투맨이든 니트든 가디건이든 색상으로 구별을 한다고 하시는데 제가 하나만 놓고 인터넷에 사진과 비교해서는 이게 구별이 쉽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물론 여러 가지 상품이 있는데 이게 시즌별로 똑같은 색상의 상품을 샀는데도 다르게 나올 수도 있고, 육안으로 볼 때하고 뭐 빛이나 세탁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색상으로 가지고 구별하기엔 좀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알더블유비 탭의 굴곡이나 크기, 길이, 그리고 얼마나 재질이 이게 흐물거리는지 안, 안 뻣뻣한지, 그리고 목 라벨의 꿰맨 실의 땀수나 길이 이외에도 좀 너무 많이 감별할 수 있는 요소들이 있는데요. 자, 사진이나 영상으로는 제가 설명드릴 수는 없고 구매하신 상품과 인터넷에서 요소들을 함께 검색을 해보시고요. 그 내 상품이 정품인지 가품인지 비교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언제나 꼼꼼히 비교해보고 합리적인 소비하시길 바랄게요. 자, 이상 톰브라운 상품에 대한 소개 및 팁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